안녕하세요 로리 응구입니다. 라리. 스티커 붙이고 싶어서 핸드폰을 산 사람이 있다? 그게 바로 접니다. 저. 핸드폰을 산 게 아니라 스티커북 산다 생각하고 샀거든요. 원래 삼성카드 만들고 얻은 스티커를 붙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스티커가 크더라고요. 멀리 안 나간다. 나의 구원자, 글라스데코. 스티커가 없으면 스티커를 만들면 된다 아닙니까? 이따만한 스티커. Oh no. 인터넷은 뭐다? 정보의 바다다. 화면 촬영한 건데 화질 무슨 일이죠? 시청자님, 저는 죄가 없습니다. Innocent. 마음에 드는 너는 내 마음속에 저장. 글라스 데코가 마르기 전이랑 마르고 난 후랑 색깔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말랐을 때 색깔을 잘 예상해가면서 원하는 색깔이 나올 수 있도록 조합해줘야 돼요. 저는 밑그림을 따라서 진한 색깔부터 채색해주기로 했어요. 정해진 순서는 없지만 테두리가 없는 그림이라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뭔가 마음의 안정? 흰색이랑 갈색을 섞어주면 파운데이션 27호가 됩니다. 코카님은 피부 잡티가 없지만 신부 화장만큼 두껍게 파운데이션을 올려줄게요. 아, 이거 뭐 거의 뷰티 유튜버인데요. 근데 이거 어디서 보던 거랑 닮지 않았어요? 이목구비 부분은 어려울 것 같으니까 미뤄뒀다가 나중에 천천히 할게요. 원래 어려운 건 미뤘다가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잖아요. 얼굴색을 색칠하니까 눈이 무척이나 작아진 게 파운데이션 바르고 눈썹이고 섀도우고 하나도 안 바른 제 얼굴이랑 느낌이 비슷해요. 스티커북 핸드폰답게 스티커 붙일 자리가 많아서 스티커를 하나만 만들면 나머지 한 면은 평생 밋밋하게 살아야만 하는 절망적인 처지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스티커를 넉넉하게 하나 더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실 이런 조그만 거 색칠할 때 이 그림 고른 거 솔직히 조금 후회했어요. 손은 달달 떨리지 눈은 침침하지. 여러분은 이왕이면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까 안녕 하고 있는 커카 그린 거 마를수록 색깔이 짙어지길래 이번에는 뭔가 다른 방안을 강구해야겠다고 생각해서 아크릴 물감을 들고 왔어요. 흰색 글라스데코 모자라 무조건 아꼈어. 이번 이목구비는 너무 오밀조밀 작아서 도저히 피해가면서 색칠할 수가 없더라고요. 다 칠해버렸습니다. 뒤집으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귀여움을 대폭 증가시킬 문양도 알록달록한 색깔로 그려줬어요. 원래 아기만 있을 때랑 아기 주변에 막 귀여운 소품 있을 때랑 다르잖아요. 편하게 누워서 이것저것 다양한 생각을 한다는 꿈나라 컨셉으로 형형색색을 사용했어요. 물감이 남아서 아까우니까 또 하나 더. 수제 스티커긴 하지만 천장 만장도 가능한 거 아닙니까? 수제니까 좀 구려도 괜찮잖아요. 응달에서 잘 말려줄게요. 여러분, 저 핸드폰 벌써 찍어 먹었어요. 글라스데코 마르는 고새를 못 참고 날 위로해줄 사람은 너희들뿐. 여기 누가 붙을래? 그래, 요즘은 자기 PR 시대니까 니로 정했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떨어집니까? 전남친이야 뭐야?
한 분만이라도 행복하고 싶은데 왜 행복할 수가 없어?
냉장고에서 열 좀 식히고 다시 데려올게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왔는데 딱딱하게 됐죠? 근데 왜 안 떨어질까요? 이번엔 잘 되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또 안 떨어지더라고요. 이 정도면 이게 글라스 데코인지 본드인지 정체성이 불확실한 거 아닙니까?
누구냐 너?
이거 가만히 지켜보니까 분명 냉동실 밖으로 방금 나왔을 땐 딱딱했는데 조명이 뜨거워서인지 순식간에 몰랑몰랑해지는 것 같았어요. 어차피 차가우면 만사 오케이인 거 직통으로다가 얼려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나는야 천재만재. 이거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요. 은근슬쩍 조금 귀찮아지려고 그랬는데 앞에 완성된 게 너무 귀여워서 빨리 뒷면도 붙이고 싶어졌어요. 왜 그런 마음 있잖아요. 시험치고 분명히 망친 줄 알았는데 막상 제일 앞장 매겨봤을 때 생각보다 동그라미 많으면 어라 하면서 뒷장도 빨랑 매겨보고 싶잖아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근데 웬만하면 그때 그만 매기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렇던데요. 앞에 맞은 게 거의 다던데요. 채점 멈춰!
스티커를 붙일수록 실시간으로 더 귀여워지지 않나요? 결과물이 생각보다 더 만족스러워서 가진 건 노동력뿐인 응구는 앞으로도 애용하게 될 것 같아요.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로리. 안녕!